안녕하세요. 가자.
김밥이랑 뇨끼?
어, 나 다른 것도 있나?
어, 야.
오.
음, 음, 음.
좀
띠용?
진짜 young and rich였네.
그니까. 마크, 엔시티 마크 와플. 아, 근데 이거 말고 띠부실이 와야 되는데 띠부실이 진짜 귀엽거든?
어? 뭐야? 헐, 이거 개 좋아.
변태. 변태 새끼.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산 거야?
어. 리치폼에서 산 거야. 나 고마워.
고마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해요. 냠냠.
그거 뭔데 왜 저번부터 자꾸 냠냠거리는 건데?
괜찮지? 우리만의 시그니처 어때?
어, 그래, 그래. 아, 네. 나도 같이 포함시켜주는 거야?
어, 먹기 전에 냠냠 하고 먹기.
냠냠.
마크야 맛있게 먹어. 리뷰 이벤트하고 받은 브라우니. 너무 맛있어 보이죠? 아, 근데 개 맛있어 보임. 그리고 마크 와플도 시켰어요.
음, 음.
맛있어?
제발 먹어줘.
이야. 음! 뭐야, 왜,
그지?
왜 이렇게 따뜻해?
아, 따뜻해서 그래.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지? 진짜 맛있지? 아니, 갓 만든 건가 아니면 데운 건가?
그러니까 너무 맛있는데?
근데 데운 거라기엔 너무 촉촉한데?
솔직히 인생 브라우니다.
응, 응.
그치? 여기는 브라우니 맛집이었어.
어. 헤어지자고 지금?
이거 맛있을 텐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마크와.
헤어지자고? <laughs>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맛있겠는데? 지금? 됐어?
어.
헤어지자고? 이거 지금 맛있겠는데?
어. 아, 그래도 헤어져.
헤어지자고?
어.
이거 맛있겠는데?
아, 그래도 헤어져.
헤어지자고? 헤어지자고 지금? 이거 맛있겠는데? 이거 방금 나왔는데? 나 마크인데? 헤어져. <laughs> 어, 마크 헤어져. 오케이, 내 거. <laughs> 미치겠네, 속았다. <laughs>
아, 손민수 하기 너무 힘들어.
짱크네.
박스 포카 이뻐? Glitch mode. 어. 아, 나 사야겠다. 안 되겠다. 근데 없는 거 다 사 제껴야지 뭐. 아니야? 아니, 난 아이에스티제이가 제일 예쁠 것 같아. 아, 그러면 친구는 이렇게나 많이 산다고 합니다. 어떡해요? 다 사가겠어요. 이 앨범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면 살만하죠. 늦덕이니까요. 맞죠?
와우.
드림.
돈 쓰러 가는 중. 이제 발견했어. 너무 무거워요. 이거 한번 들어봐.
진짜 근데 미안한데 앨범이 더 무겁다.
진짜? 오유. 야, 여긴 그릇이 들었는데 그거 왜 이렇게 무거워?
야, 개 많은데? 뭐임? 어머, 야, 뭐 되게 많은데? 헐, 헐.
야, 뭐야?
위고업 있어?
개, 개 미쳤다고.
그 와중에 위고업은 없는 것 같아.
근데 뭐가 이렇게 많지, 진짜? 야, 이거 뭐야? 이게 진짜 얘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하나씩 살 건가요?
네.
어머, 이거 교환, 교환하나 봐. 어, 어, 써, 써, 써. 마크가 왔다.
와, 미치겠다. 야, 너도 까봐. 너 이거 똑같은 거 샀으니까.
과연 도영이!
어, 도영이 괜춘? 누구야?
도영이랑 런진이.
오.
도영이 귀여운데?
도영 귀여워.
여기서는 도영이 나왔고요.
네.
다음에 노란 거. 마크야, 거기. 마크. <laughs> 뭐야? 우리 똑같은 거 나왔어.
누구야?
성찬이.
아, 아, 겹쳤네. 뒤에도 똑같아?
아, 이러면 재미없지. 아니, 얘는 재현이.
재민이?
난 재현 나왔어.
아.
어, 재민이.
어, 근데 귀엽다. 어, 재민이. 야, 근데 기- 재민이 왜 이렇게 귀여워?
귀여운데?
미치겠다.
응.
근데 만족. 너 무슨 거 사? 근데 왠지 재민일 것 같아.
예, 맞아. 같이 있었으니까.
연가가스.
어, 재민이고요. 과연.
과연.
어!
어머! <laughs> 컴프 마크. 오, 재민이 귀엽다.
재민이? 나 이거 있어서 너 줄게.
어, 고마워. 아, 백템.
푸는 아주.
너 근데 이거 왜 있어?
나 옛날에 이거 깠었어.
아, 진짜?
재민이 근데 왜 이렇게 뿌예? 원래 이렇게 뿌였나요? 하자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다시 내려가?
우리 또 겹치는 거 뭐 있지? 비트박스? 아, 마크 아님.
지성이네.
지성이 근데 잘 나왔다.
개 귀여운데?
잘 나와서 죄송한데 지프 못 드리겠어요?
아, <laughs> 지프 미안.
<laughs> 드림, 드림 별로 없어서.
좋은데?
사실 마크, 맞아.
중복만 아니면 돼. 따라랑 따라랑. 과연 누가 나올 것인가?
너 뭐야? 야, 너 그치?
어? 어? 오, 개 이쁨.
제노!
나 이거 왜 본 거 같지? 나 이거 있어.
어? 은진이! 이거 너무 예쁘다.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나 포카마켓에서 샀어.
뭐, 제노를?
어, 제노. 제일 중요한 포카대요.
그다음에 삐빠.
비바.
똥치 똥치.
비바.
너의 손톱이 필요해.
네, 줘봐.
<laughs> 초강력이지. 과연. 어?
어머? 야, 예쁘다.
야, 오늘 완전 제노잡이잖아. 더 없나?
야, 너무 예쁜데?
야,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 나.
그래?
응.
그럼 다행.
나 지금 만족해.
너무 만족스러운.
파이어 알람.
아, 나 이거 있는데.
<gasps> 있어?
아, 아닌가? 일단 있으면 다음에 줄게.
그럼 나 줘. 야, 이제 저렇게. <laughs>
응, 비닐 따위 사치야. 어, 예쁘다. 어, 두 개 셈, 두 개 셈.
어, 더 있다. 두 개 셈?
두 개 셈, 일단.
하나, 하나 해봐, 하나 해봐.
재민이?
재민이? 어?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이거 개깜지다.
그 렌티큘러잖아, 렌티큘러.
나 이런 거, 이런 거 처음이야. 야, 너 구경하게 해줄게.
와, 나 그거 마크 없는데.
야, 너가 이거 막 안 예쁘다고 안 사, 사지 말라 했던 거. 마크 나왔잖아, 지금.
<laughs> 그렇게 크게 말한다고? <laughs> 너무 멋있어요.
야, 너 그 발을 찍어야 돼, 그 발. <laughs> 이 발을 찍어. 좋아가지고.
<laughs> 발이 올라감.
저 부러운 저 발. 그치만 저는 마크기 때문에 마크를 간절히 원해요. 오!
굿!
귀여운데?
마지막 보여줘.
야! 야! 어, 잠시만.
어이씨, 그러니까 마음씨를 곱게 먹어야 돼. 오늘의 교훈. 마음씨를 곱게 먹자.
그 곱게 먹자, 대박.
어? 도영이 먼저, 아니, 마크 먼저 할게. 뭐야, 마크 나보다 손 작아.
야, 야, 너 검지가 왜 이렇게 크냐? 아, 나 미치겠네.
그니까. 아니, 마크 손 왜 이렇게 작아?
어?
나 내 검지가 더 커.
그럼 손 누가 크지?
뭐야, 도영이도, 도영이도 나만 한데?
손 큰 사람 찾아봐.
야, 완전 멋있어. 나도 해볼래.
어머! 지성이 미쳤지?
진짜 지성 오빠잖아.
잠.
나 제노. 아, 제노도 똑같아. 야, 얘네 손이 왜 이렇게 작아?
야, 손이, 손이 별로 크지 않아.
아니, 어렸을 때 했나 보다. 그, 성인 되기 전에.
아, 아, 그렇게 생각하면, 그치, 여기가 에스엠이기, 에스엠이네.
잘 가세요. 아, 또 갔, 놓쳤어? 빠잉!
다 품을 수 있어. 아, 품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최근에 상상하신 분이 있어요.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오늘 사온 아이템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깐 앨범들, 이거는 스크랩할 겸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스크랩을 위한 다이소에서 산 문서 재단기.
그리고 무인양품에서 뭘 좀 사보작 사보작 사봤는데요. 일단 이 잠옷. 여름 재질인데 만 구천구백 원에 세일을 한다고 해서 냉큼 사왔습니다. 반팔, 바지도, 바지는 칠 부 정도? 아주 괜찮습니다. 한번 빨아서 입어보도록. 그리고 스테인리스 트레이. 이거는 요리할 때 쓰려고 좀 사봤습니다. 가격이 만 오천구백 원이에요. 만 오천구백 원. 깔끔. 그리고 어, 어, 면기를 샀는데요. 비빔국수 해먹을 때 예쁘게 담아 먹으면 예쁠 것 같아서 집에 있던 그릇과 같은 시리즈로 사봤습니다. 예쁘죠? 여기에 들기름 막국수를 해먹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쇼핑은 여기서 끝이고 오늘도 택배가 좀 많이 와서 택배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스 이십사. 이거는 한 이월, 삼월에 시켰나? 드디어 배송이 왔어요. 이것은 바로 막가사리. 이것도 좋네. 과대포장이긴 해. <laughs> 너무 귀엽잖아. 원래 이게 이렇게 형광색인가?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포카도 있다고요? 아, 너무 귀엽잖아. 숑. 귀여왕 귀여왕. 이거는 바인더를 샀어요. 제 친구의 추천으로 어디 거였더라 여기? 일단 바인더를 두 개 사긴 했는데 화이트 색상이랑 블루 이렇게 줬는데 여기에 칼, 스티커, 키링까지 다 들어있거든요. 일단 바인더에 이 표지, 여기 표지에 이제 스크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 너무 많아. 귀여운 구름칼도 줬고요. 키링도 줬고 탑로더도 하나 줬고, 이거는 제가 포카 정리하려고 열 장 열 장씩 샀어요. 그래서 흰색, 뭐 블루. 블루는 왠지 도영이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뭐야, 여기에 도영이 포카를 다 넣을 거예요. 여기도 이거 표지랑 스티커랑 뭐야 키링이랑 구름칼까지 이렇게 해서 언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택배깡은 끝!